우리나라는 해마다 수백만 톤의 사료 곡물을 수입해서 축산농가의 부담이 큰 상황인데요. 사료용으로 쓸 국산 옥수수 품종이 개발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수확을 앞둔 옥수수대가 쭉쭉 뻗었습니다. 줄기 사이로 잘 익은 옥수수가 탐스럽게 열렸습니다. 국산 품종 옥수수인 광평옥은 크기가 이, 삼 미터까지 자라고 대가 튼튼해 잘 쓰러지지 않습니다. 옥수수를 재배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검은줄 오갈병 바이러스에도 강합니다.
위에 게 부러졌으면 부러졌지 이게 잘 안 쓰러져요. 첫째는 그게 우리한테 좋고, 우리는 일년에 태풍을 꼭 한 팔월 달이나 칠월 금기 되면 오거든요.
수입종에 비해서도 알맹이가 더 굵고 튼실합니다. 특히 수확기까지 잎이 마르지 않아 일 헥타의 면적에서 수입 품종보다 십 퍼센트 이상 많은 십구 점 오 톤의 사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사료의 질과 영양도 풍부해 축산 농가로부터 반응이 좋습니다.
수입 건초 사료 곡물을 적게 먹음으로써 이 자체적으로 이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우리나라의 옥수수 곡물 자급률은 일 퍼센트 안팎으로 해마다 육백만 톤 이상을 사료용으로 수입합니다. 농촌진흥청은 국산 품종인 광평옥을 농가에 확대 보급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.